준비가 뒤쪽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목마르시니까 물 먼저. 저는 의료, 오늘 의료전과 참가자 범죄 안내 말씀 올립니다. 본대회 어, 오늘 코스는 전체적으로 다 포장 정도 어, 경사도가 있었어요. 그걸 감안하셔서 풀코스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회장에 도착하시는 우리 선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먼저 오신 남녀 탈의실이 좌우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기 바라고요. 있습니다. 건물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 건물 이 층으로 올라가시고요. 그 다음에 물품 보관은 여기 바로 화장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바로 이동해 주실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본대의 부상과 사고에 대비해서 어, 여러분 어, 도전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전혀
독도지키기 울릉도 국제마라톤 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를 맞이하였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소규모로 마라톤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극복 대회를 통해 그동안 지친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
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 길 여건 속에서도 높은 관심과 열정을 가지시고 본 대회를 일위가 될 아주 의미 있는 행사라 생각합니다. 혼자서는 힘든 길이라 격려하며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전국 마라톤 대회 개최를 선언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예. 하나, 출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자, 기록 좀 잘할 거예요. 천천히. 풀코스 화이팅! 풀코스 힘차게. 여섯, 일곱, 반발해서 쭉 뻗습니다. 쭉 뻗쳐서 둘, 하나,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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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하프 나가십니다. 하프 선도차, 선도차 앞에 서주세요. 선도차. 자, 차로 가셔서 우로 갑니다. 하프, 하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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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주 잘 다녀오세요. 제주만. 예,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완전 축하드립니다. 완전 축하드립니다. 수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완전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네, 끝까지 쭉 가세요. 끝까지 쭉 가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완주하시는 분들은 예, 이쪽에. 자, 또 한 번 모십니다. 일공이일, 일공이일 서울 중랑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손 높이 쫙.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시간도 한 번 들어오시네요. 빨간 유니폼의 선수 일공오오님, 일공오오 마지막 장식에서 쭉 천천히 수고했습니다.